코로나십구 대유행 이후에도 우리들의 일상은 방역이 필요합니다. 미라클린은 특화된 광촉매 기술과 결합된 에어샤워가 세균과 유해물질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실하게 살균합니다. 미라클린은 유동 해석을 통해 최적의 공기 흐름을 구현하며 십 인치 터치 엘시디에 다양한 장비 동작 상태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관리를 통해 일별, 월별 누적 출입자 수를 확인하고 설정 기능을 통해 미세먼지 알람 기준 및 팬 동작 속도 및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흡착력이 우수한 다공성 구조의 세라믹 폼에 광촉매를 증착하여 메탈이나 패널에 코팅된 타사 방식과 비교될 수 없는 넓은 표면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향균, 탈취 성능이 매우 우수한 핵심 기술입니다. 광촉매가 자외선을 받아 생성된 하이드록시 라디컬과 슈퍼옥사이드가 기기 내 집진된 공기 속 세균을 살균시키고 냄새는 물과 탄산가스로 분해합니다. 국내외 최초 자외선 광촉매 기술을 사용하여 실제 장비 동작 전후로 호기성 세균 및 폐렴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됩니다. 대기정화, 향균, 탈취, 정수, 방호에 탁월한 광촉매 기술은 라돈이 방출되지 않고 인체에 무해하며 반영구적으로 특성은 변하지 않고 유해물질과 바이러스를 분해합니다. 출입자 관리를 위해 큐알코드로 출입자 인식, 전자출입명부에 암호화되어 기록합니다. 마스크 착용 여부 및 체온 측정 이상 유무를 체크합니다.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일 경우 출입 불가 및 관리자에게 메시지가 전송됩니다. 에어샤워를 통해 출입자와 물체에 묻은 바이러스 등 유해물질을 차단합니다. 게이트 통과 후 출구 쪽 에어커튼의 작동이 중단되고 대형 실내 공기청정기로서의 기능이 작동됩니다. 미라클린은 게이트형 이외 다중이용시설에 적합한 삼 미터 길이의 워킹스루 제품도 있습니다. 워킹스루 제품의 측면은 엘이디 광고 전광판으로 활용하여 회사나 매장 홍보가 가능합니다. 미라클린은 사용자 환경에 맞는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바이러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날까지 고객 여러분을 생각하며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보다 나은 미라클린 제품을 만들겠습니다.